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9일 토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받을 당시 헌법재판소와 MBC에 중국인이 들어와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있다는 의혹이 일었던 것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헌법재판소 탄핵재판 진행 상황을 국민에게 브리핑했던 헌재의 대변인 역할을 한 이진 공보관 국적이 논란이 된 바 있었는데요. 대통령을 파면하느냐 마냐, 국가의 운명이 달린 초유의 재판을 브리핑하는 공보관이라면 일단 한국말을 기본적으로 잘 해야겠죠. 그런데 이진 공보관은 이상하게도 발음이 좀 한국말에 익숙치 않은 중국인스러운 발음으로 브리핑을 해서 당시 헌법재판소 게시판엔 발음이 왜 중국인 발음이냐, 이진 공보관 국적을 국민에게 상세히 밝혀라 라는 등의 항의글이 폭주한 바 있습니다. 이진 공보관의 발음이 어땠는지 잠시 영상 함께 보실까요?
헌법재판소 공보관입니다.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을 최우선으로 처리한다는 방침은 그대로 유지한다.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완성을 촉구한다. 이상입니다. 헌법재판소 공보관입니다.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을 최우선으로 처리한다는 방침은 그대로 유지한다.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완성을 촉구한다.
시작하겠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중국말로 하나 둘인 이어를 말하는 것처럼 완성을, 이 쉬운 발음 완성을 완성을이라고 하고 브리핑할 때마다 중국인과 100% 일치하는 발음을 들을 수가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포털 사이트에 이진 공보관을 검색해 보니 중국 출생으로 되어 있었고 논란이 되자 알 수 없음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서울 출생으로 다시 한번 최종 변경됐습니다. 이진 공보관과 동시에 논란이 됐던 인물, MBC 손령 기자의 경우는 발음을 정말 똑부러지게 잘해야 하는 기자임에도 불구하고 이진 공보관처럼 중국인 같은 발음을 해서 의심을 사기 시작했는데요. 올해 2월 25일 손령 기자가 MBC 뉴스투데이 앵커를 맡아 뉴스를 보도하는 장면 함께 보고 오시겠습니다.
헌법재판소를 향한 돈 없는 위협이 이어지면서 돈 없는 돈 없는 돈 없는 돈 없는 위협이 이어지면서 경호에 나선 경찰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난동을 모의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 난동을 모의하는 난동을 모의하는 난동을 모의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 60건에 대해서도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은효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를 향한 돈 없는 위협, 이 도라는 발음이 그렇게 어려운 발음인가요? 도를 갖다가 돈이라고 하질 않나, 난동을 단동이라고 하질 않나.
재은효 기자의 이름을 제멋대로 재은유로, 은효를 은유로 말하질 않나. 뉴스멘트 단 몇 줄 하는데 완전히 부정확한 엉뚱한 발음이 대체 몇 개가 나오는 건지, 이래서 우리 국민이 손령 앵커가 중국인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손령이라는 이름부터가 무슨 삼국지에나 나올 법한 이름이고, 손령이 대학원 시절 썼다는 논문을 보면 중한의 언론 윤리 강령 비교 분석 제목이 이러합니다. 보통 한국인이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를 함께 나열했을 때는 우리나라 국적을 먼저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국과 협상을 할 때 미한 협상 일어나요? 아니죠. 한미 협상이라고 하고, 일본과 축구를 할 때도 이란전이라고 하지 않고 한일전이라고 하는데, 손령이라는 MBC 앵커는 대학원 시절 논문에 중국과 한국의 중한에 이렇게 논문을 쓴 증거가 발각돼서 중국 국적 논란이 아주 뜨겁게 달아오른 바 있습니다. 이게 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 우리나라의 간첩 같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된 것 아니었습니까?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 이후에서도 밝혔듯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자 한다. 중국인이 드론으로 우리 군사기지를 촬영해도 현재 우리나라 간첩법을 개정하지 않고는 처벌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우리나라 안보에 있어서 취약점을 국민에게 호소하면서 우리 국민이 간첩에 대한 심각성을 깊이 깨닫는 계기가 됐습니다. 현재 윤 대통령은 옥고를 치르고 있지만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려는 윤 대통령의 그 피나는 노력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죠. 현재도 우리나라의 간첩들이 얼마나 많은 활약을 하고 있을지 우리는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할 텐데요. 최근 미국에서는 전직 주한미국 대사관 외교관이 스파이로 의심받는 중국 여성과 교제한 사실을 상부에 보고하지 않았다가 해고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외교관은 한국계 남성 데니얼 최입니다. 최 씨가 중국인 여성과 교제를 하면서 한 일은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 씨는 중국 유학생 비자 심사를 담당하면서 중국인들이 미국에 침투할 수 있도록 미국 심장부를 침투하는 통로 역할을 했습니다. 미국 국무부에서 약 20년간 근무해온 최 씨는 중국 유학생의 비자 심사를 담당해왔기 때문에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의 학생 비자 프로그램이 단순 교육 목적을 넘어서 스파이 활동 및 침투의 통로로 악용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요원들이 미국 산업과 혁신의 핵심부에 침투하는 파이프라인, 즉 통로 내지 배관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위기 또한 잘 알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과도 각별한 고든창 변호사는 최 씨 사건에 대해 중국 국적자를 심사하는 건 쉽지 않다. 그들이 미국 비자를 신청하면서 인민해방군이나 공산당원 신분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검증이 어렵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최 씨도 내가 진작 중국인 여자친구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을 상부에 보고했어야 했다라고 후회하면서 그녀의 아버지를 안다. 공산당 같다. 그녀가 스파이였을 수 있다. 나는 사랑을 위해 미국 정부를 배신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이나 미인계를 쓰는 일은 아주 식상할 정도로 흔한 일입니다. 스파이 느낌이 조금이라도 들었다면, 그녀의 아버지가 공산당원이라는 걸 알았다면 상부에 즉시 보고를 했어야 했는데 국무부에서 20년 동안이나 근무한 한국계 대니얼 최 씨가 뒤늦은 후회를 하는 모습은 정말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지난 5월 중국 공산당과 연계된 것으로 추정되는 인사들의 비자를 취소하는 등 미국 내 중국인 유학생의 비자 정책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지난달에는 그 중국인 여자친구의 실체를 숨기고 살아온 최 씨를 포함한 해외 주재 외교관 263명과 영사관 직원 15명 등 국무부 직원 1,350명에 대한 대대적인 해고를 단행했습니다. 인력이 이렇게 대폭 삭감된 건 미국 사상 초유의 일인데요. 그만큼 바이든 정부에서 느슨해진 나라 안보를 트럼프 대통령이 굳건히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해고된 국무부 직원이 1,350명이나 된다면 최 씨 같은 반역자 행동을 한 공직자가 많았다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최 씨는 스파이 혐의가 있는 조이자오라는 중국인 여성과 6주간 교제했습니다. 만난 기간이 한 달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국무부 지침에 따르면 미국 외교관은 타국, 특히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유혹이 있을 때는 24시간 안에 즉각 보고해야 합니다. 그 여자가 중국인인 것을 알았고 중국인 여자로부터 유혹을 당했음에도 보고를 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6주간 교제를 했는데 24시간이 훌쩍 지난 한 달 반 동안이나 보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6주간 교제를 했든 6일 동안 교제를 했든 교제한 기간은 따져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날로 심화하는 첩보전쟁 속에서 공직자가 신분을 망각한 채 개인적 일탈을 한다면 안보에 해악을 끼치는 문제이니만큼 해고뿐만 아니라 저는 국가에서 아예 추방을 시켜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2017년 제정된 중국 공산당의 국가정보법 7조와 14조는 모든 중국인과 기관은 정부로부터 요구를 받으면 첩보 행위를 수행할 의무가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언급한 손령 MBC 앵커가 만약 중국인이 맞다면 중국 정부가 너 한국 MBC 방송국에 들어가서 첩보 역할해 이런 지시를 받았을 경우 의무적으로 이 지시를 수행해야 한다는 게 중국 공산당의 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재명이 대통령실에 입실함에 따라 이런 무시무시한 법이 조만간 만들어지지 않을까 심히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참고로 대니얼 최 씨 소식을 전한 곳은 프로젝트 베리타스입니다. 미국 비영리 조사단체 프로젝트 베리타스는 지난 2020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 바이든이 부정선거로 승리했을 당시 대한항공 여객기가 가짜 투표지를 한국에서 미국까지 실어 나른 사건을 최초로 특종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직접 광고하는 두뇌 건강 제품, 인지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파마코브레인 PS 광고 영상이 이어집니다. 지난 봄에 1차 판매했을 당시 정말 너무 많은 구독자분들이 구매해 주셔서 이번에도 저희 채널 단독 특가로 2차 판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엔 한정 수량으로 준비된 수량이 많지 않아서 빠른 품절이 예상됩니다. 서둘러 구매해 주시고요. 저에게 광고를 맡겨준 애국업체와 뉴스데일리베스트 운영에 도움도 주시고 여러분의 건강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대학의 교수팀이 건강한 성인 남녀 2,000명을 대상으로 무려 7년 동안 연구한 결과 사람의 뇌 능력은 22세에 최고조에 달하고 27세부터 쇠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30살이 훌쩍 넘은 저는 요즘 뉴스 자료를 찾아보면서 이 자료를 찾은 다음 내가 무슨 자료를 또 찾아보려고 했었지? 라고 생각하면서 무엇을 하려고 했던 것인지 금방금방 잊어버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요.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은 인지 능력이 저하됐음을 의미합니다. 저희 부모님 또한 무엇을 말하려고 할 때 단어가 생각나질 않아서 그거 뭐지? 그거 있잖아, 그거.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때가 종종 있어서 인지력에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알아보던 중 포스파티딜세린, 이를 줄여 PS라고 하는 막지질이 세포주기 신호 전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PS 섭취를 매번 음식물로 섭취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PS 425g을 얻기 위해선 대두 100kg을 추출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소량만 추출되는 귀한 원료에서도 프리미엄 원료만 취급하는 뇌연구 전문기업 파마코바이오가 만든 파마코브레인 PS 두뇌 기능성 건강기능식품을 소개해드립니다. 국내 최대 순도 80% PS 원료를 사용하는 파마코브레인 PS는 중국 공산당이 아닌 미국산 대두에서 추출한 식물성 원료로 만든 제품입니다. 식약처에서 인정한 두뇌 건강 기능성 원료로 하루 한 포 섭취 시 간편하게 뇌 건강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PS 인체 적용 시험을 65세에서 78세를 대상으로 12주간 진행한 연구를 보면 PS 섭취 전과 비교해 섭취 후엔 학습 인지력이 약 11.04%, 이름과 얼굴을 연계해 인식하는 능력은 1.08%, 안면 인식 능력은 8.46% 향상됐습니다. 인지력 저하로 고민하시는 분들, 예전과 다르게 무언가를 자꾸 깜빡하시는 분들, 휴대폰이나 차키, TV 리모컨을 어디에 두었는지 찾아 헤매시는 분들, 대화 도중에 아는 단어인데도 기억나지 않아서 답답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께 파마코브레인 PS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미숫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 파마코브레인 PS는 실제로 미숫가루 맛이 나서 맛도 너무 맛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포만 먹어야 하는데 맛있어서 자꾸자꾸 또 먹고 싶어지는 파마코브레인 PS. 손으로 쉽게 뜯을 수 있어서 간편하게 휴대하고 다니면서 먹기에도 편리합니다. PS는 인지력 개선뿐만 아니라 피부 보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피부 건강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려보시길 바라고요. 저에게 파마코브레인 PS 광고를 맡겨주신 판매 연계 업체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갈 정도로 애국자입니다. 그렇다면 일석삼조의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가격 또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 다른 판매처를 보면 한 달 분량인 한 박스를 55,000원에서 65,000원 선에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한 박스를 구매하시면 한 박스 분량의 샘플 박스를 더 드려서 두 달치 분량이 70,400원이고 택배비도 무료입니다. 두 박스를 구매하시면 두 박스를 더 드리고 세 박스를 구매하시면 세 박스를 더 드리는 식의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구매하는 박스량이 한 박스씩 늘어날수록 할인율이 무려 5%씩 더해집니다. 오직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만이 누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고 인터넷 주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휴대전화 번호로 주문이라는 두 글자만 작성하셔서 반드시 일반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구매 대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